안녕하십니까. 고난주일 3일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저희들 3일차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희생하신 그 귀한 희생을 저희들 가슴 깊이 새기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과 서기관들과 싸우신 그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저희가 주님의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들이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들의 생각이 잘못되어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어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2장이죠. 12장 13절부터 오늘 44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수요일 날인데요. 수요일 날은 이제 그들과 정면으로 논쟁을 벌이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득권 세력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굉장히 난처한 입장에 궁지에 몰린 거죠. 그래서 백성들이 지금 심중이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됐고 예수님이 옳다는 이런 생각들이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군중들이 하게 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종교 지도자들은 이 상황을 뒤집어야 되겠죠. 어떻게 하든 군중들한테 예수가 잘못됐다, 그리고 자기들이 옳다 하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말로 싸우고 있잖아요. 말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럼 말로 예수를 곤란하게 해서 대답을 못하게 함으로 인해서 군중들이 예수로부터 돌아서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하려고 지금 총동원합니다. 종교 지도자들 안에도 파가 나눠져 있었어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헤롯당, 서기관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들이 다 연대해서 지금 위기 상황이에요. 예수님과 연대해서 지금 예수님을 곤란에 처하게끔 만들자 해서 논쟁을 벌이는 것이 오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clears throat> 세력들이 각각 예수님한테 어떻게 곤란하게 만들까 하는 질문을 한 가지씩 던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가이사한테 세금을 바치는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데, 누가 나오냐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에서 이 문제를 들고 나와서 예수를 곤란하게 해보자 하고 나옵니다. 이 바리새파들은 거룩한 자들이라 그래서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자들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상당히 그 인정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한테 나와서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하고 예수한테 질문을 합니다. 이 가이사는 누구예요? 이때 당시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던 로마의 왕이죠. 그래서 로마의 왕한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고 질문합니다. 이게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을 하더라도 곤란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그 자기 신에게 바치는 성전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백성들은 신에게 성전세를 바치고 있었는데, 또 로마에서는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으니까 로마 왕한테 세금을 바치게 했는데, 그 인두세라 그랬죠. 그래서 각자가 로마 왕한테 또 세금을 냈어야 돼요. 근데 유대인들은 우리 왕한테 내면 됐지, 우리 왕이 아닌 로마 왕한테 세금을 내는 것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다, 이런 생각들이 팽배해 있어서 상당히 불만이었어요. 그렇다고 세금을 또 안 내도 안 되고, 세금을 내자니 신앙적인 이런 고민이 있었고, 이 두 가지 고민이 있어서, 그러면 만약에 예수님이 세금을 내라, 가이사한테 로마에 세금을 내라 이렇게 하면 관중들이 유대인들이니까 다 뭐라 그랬어요? 아, 저 예수님 안 되겠다, 저 하나님을 배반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관중들이 돌아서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또 예수님이 그럼 세금 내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예수를 로마 정부에다가 반역자로 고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난제를 가지고 예수님한테 곤란하게 만들려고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서 나한테 보여라. 그랬더니 보여줘요. 근데 거기에는 가이사 형상이 들어있는 그 동전이 있죠. 그래서 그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하니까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게 뭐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것은 가이사 거니, 가이사 얼굴이 새겨져 있으니까 가이사 거니까 가이사한테 세금 주는 게 맞다. 그리고 성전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내는 성전세 하나님한테 내는 것은 또 그거대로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이사에 바치는 것은 신에게 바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세금으로 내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가이사의 것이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줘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가이사는 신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질문을 했던 의도를 전혀 피해가면서 정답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로마 정부에 고발할 수도 없고 백성들의 이야기에 백성들이 들어봐도 이게 맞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신을 배신하지 않으면서 현명하게 답을 했다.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누가 이겼어요? 예수님이 이긴 거죠. 이 전쟁에서 이제 이긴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당들이 연대해서 예수를 괴롭히려고 한 데서는 세금 문제를 가지고 나왔는 데서는 예수님이 이겼어요. 그리고 나니 또 가만히 있겠어요? 사두개파라는 세력들이 또 등장해서 예수를 곤란하게 만드는 문제를 들고 나왔어요. 이 사두개인들은 뭐예요? 종교에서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지도자층에 있는 정권 정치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종교적으로 봤을 때 부활이 없다고 믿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예수님은 부활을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곤란하게 해보자 하고 갖고 나왔어요. 근데 이들이 부활에 대해서 부활이 없다고 믿는 근거로 뭘 제시하고 있느냐 하면 형사취수 제도라 그래서 형이 장가를 갔는데 자식을 낳지 않고 죽었어요. 그러면 대가 끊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동생이 그 형수와 다시 그 자식을 낳아서 형의 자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의 대를 끊기지 않게 해주는 게 형사취수 제도예요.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그러면 동생이 형이 여기 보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형이 결혼하고 나서 아기 못 낳고 죽었다. 두 번째가 다시 또 형수랑 결혼을 했는데 또 아기를 못 낳고 죽고 7명 남자가 다 죽었다는 거예요. 다 죽고 마지막에 이 여자도 죽었다. 그러면 다음 세계가 있다 그러면, 부활한다 그러면, 다시 부활했을 때 그러면 이 여자는 누구의 일곱 형제들 중에 누구의 부인이냐, 이걸 가지고 싸움이 벌어질 거 아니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들은 부활은 없다. 이 생의 세계만 있고 부활 이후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활이 없다. 부활이 있다고 하면 모세의 말이 틀렸다. 형사취수제도를 실행하라고 한 모세의 말이 틀렸기 때문에 모세의 말은 틀렸다고 볼 수 없다는 전제하에서 하나님이 시켜서 한 말이니까 모세의 말은 안 틀렸으니까 부활이 없어서 이런 문제가 혼란이 일어나지 않는다. 부활이 없어야. 그래서 부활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정치 권력가라서 현재의 세계에만 만족하는 삶을 살겠죠. 여기에서 떵떵거리고 누리면 끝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권력 부조리를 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논장을 갖고 나와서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일곱 사람이 다 그 아내를 취하였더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하고 예수한테 묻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도다. 오해함이 아니냐. 너희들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오해하고 있다. 이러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성의 문제가 여기 이 땅에서는 우리가 그 재생산이라는 다음 세대를 만들어내야 되는 재창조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이 땅에 창조하신 첫 번째 창조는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이 땅에 자식을 낳아서 계속 늘려가는 문제는 재창조인데, 재창조는 우리 인간들한테 위임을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인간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재창조는. 재창조를 위해서 필요한 것은 성이에요. 그래서 재창조를 위해서 성의, 결혼의 이런 가정을 이루고 성적인 일로 해서 다음 자식을 낳기 위해서 남자 여자가 있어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러나 부활 이후의 세계에서는 차원이 다른 세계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재창조가 일어날 일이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여기 보면 천사와 같아. 천사가 결혼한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없어요. 성이 없어요. 천사가 남자 여자가 있다는 거 들어봤어요? 없어요. 그렇다 그러면 차원이 다른 세계에서는 성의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가 갈 일도 없는 거죠. 남자 여자와 이런 구분이 성의 구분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모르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다른 차원에서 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시간과 공간과 그런 지배를 받고 있지만 거기서는 그런 지배를 받지 않는 4차원 이상의 세계에서 살게 되는데, 그러면 거기에서 맞는 육체로 우리가 다시 입는 거예요. 이 땅의 육체는 죽고 거기서 필요한 육체로 다시 입는 거예요. 그래 우리 영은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창조된 영은 계속 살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예수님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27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 얘기는 뭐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지금 육체는 죽었지만 죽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육체가 새로운 육체를 입는 거기 때문에 계속 살아있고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죽을 수 없는 자예요. 육체는 죽어도 영은 죽지 않기 때문에 산자야. 그러면 차원이 달라지면서 성의 문제는 없어지고 차원이 다른 세계에서 적합한 새로운 육체를 입게 되는 거고, 그 새로운 육체가 바로 부활이라는 것으로 새로운 육체를, 모양은 같지만 재질이 다른 새로운 거기서 필요한 육체를 입게 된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육체의 부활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부활은 영은 죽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고 육체의 부활을 얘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전혀 너희들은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니까 또 누가 이겼어요? 예, 사두개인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이 졌어요. 자, 2대 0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도 사두개인들도 졌어요. 그럼 이제 남은 것은 서기관들이 남았죠. 서기관들이 또 와서 예수님을 당혹하게 하려고 지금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뭘 들고 나왔습니까? 계명, 십계명을 가지고 나왔죠. 십계명은 가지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28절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지금 자기네 편이 2패를 하고 예수님이 2승을 했다는 것을 알고, 아, 이제 자기들은 이제 마지막 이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이겨보겠다 하고 나온 거죠. 그러면서 질문이 뭐라고요? 모든 계명 중에, 그 십계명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첫째가 무엇입니까? 하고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십계명 중에 제일 중요한 계명이 어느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랬더니 서기관들이 선생님 말씀이 옳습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곤란하게 했는데 자기네가 이렇게 대답하고 예수님의 어느 그 한 개를 선택하면 이렇게 얘기하려고 준비했는데 예수님이 자기네가 준비한 답을 그대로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서기관들은 뭐 하는 자였어요? 이때 당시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관리하고 행정적인 일을 담당하는 자였죠. 그래서 성경을 좀 알고 있는 자들이죠. 그래서 지혜 있게 답함을 보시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나님 뜻을 잘 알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시니 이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감히 이제 예수를 이겨먹으려고 어떻게 나오는 자가 없다. 다 졌어요. 다 모든 세력들이 다 예수한테 패했어요. 물론 여기서는 대표적으로 이 마가복음에는 한 개씩 이렇게 세 가지 각 지파별로 질문한 거 하나씩 넣었지만 이거 외에도 여러 개 많이 질문을 했겠죠. 그런데 대표적인 것을 이렇게 해놓고 왔는데 백전백승을 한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하고 인간들의 지혜하고 대결이 되겠습니까? 사실 여기서 그 십계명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십계명은 결국 한 가지를 얘기하기 위한 거다. 사랑하라는 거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뭘 하라는 거냐? 내 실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실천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 사랑 하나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이웃이 하나님이에요. 이웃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실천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을 행해라. 그렇게 하면 모든 십계명의 내용들은 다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결국 이웃을 사랑하는 이 계명 하나에 집중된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실천의 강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한 실천 사항이지 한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라. 실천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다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완전히 승리를, 논쟁에서 전쟁에서 완전 승리했죠. 전쟁이라는 게 뭐 칼 들고 싸우는 정면 대결이 아니죠. 이 말로서 전쟁을 해서 모든 관중들이 보는 앞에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승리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이제 설교를 합니다. 또 가르쳐 줍니다. 뭘 가르쳐 줬냐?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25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이제는 완전히 장악해서 이제는 예수님이 여러 가지를 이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나머지 진 사람들은 가르침을 당하고 있겠죠. 다른 사람들도 가르치시는데 이것도 이제 가르친다는 거죠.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지금 아까 서기관들이 질문했었죠. 근데 서기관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메시아잖아요. 메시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러 올 메시아가 예언서에도 나와 있었죠. 그 메시아가 다윗의 계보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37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그런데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했다. 주인님이라고 했다. 그런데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 되느냐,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육체적으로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출생을 하지만 실제적인 메시아라는 존재는 다윗이 주인님이라고 할 만큼 다윗보다 먼저 계셨던 하나님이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너희들은 지금 뭘 잘못 알고 있다? 메시아에 대해서 불완전하게 알고 있다. 육체로 오는 메시아만 알고 있을 뿐이지 메시아가 실제 어디로부터 왔는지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다. 메시아는 하나님이시다. 주시다. 그런데 육체를 입었을 때 다윗의 후손으로 출생했을 뿐이다. 근데 이것을 모르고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메시아라는 것을 선전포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말씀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무슨 두 가지 얘기를 더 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을 삼가라 하는 얘기 하나 하고 또 한 가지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서기관들을 삼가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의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그래서 서기관들이 외식하는 자들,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겉으로 막 이렇게 섬기는 채 하는 이런 드러나는 이런 모습들을 얘기를 하고, 이런 자들을 삼가라, 이런 자들을 본받지 말라, 멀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칭찬을 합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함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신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말씀하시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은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서기관처럼 하지 마라. 과부처럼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정면으로 그들과 정면 대결을 해서 승리했어요. 승리하고 이제 완전히 대제사장이 앉아야 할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서 이제 승리했으니까, 전쟁에 이겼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모든 세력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장악을 했어요. 싸움에서 승리하셨어요. 여러분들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지만 또 하나님의 뜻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 전달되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성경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 뜻을 그대로 알고 있는지 우리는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우리들은 바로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지금 여기 그 서기관이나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한다 그러고 종교 지도자로서 존중받는 사람들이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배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백성들은 하나님의 모습, 과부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 뜻을 온전히 깨닫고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깊이 우리 마음 깊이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래서 그 사랑을 이웃을 향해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수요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않으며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정면 대결을 하셨고 그곳에서 이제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모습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먹고 또 그것을 실천하는 자 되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